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배스 씨를 말려버리는 남자 배씨말남의 박인분입니다.
이 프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잘 지내셨습니까?
아, 잘 지냈습니다.
아, 예. 그때 저기 알자리 알려주시고
아, 그쵸. 아, 된장찌개.
된장찌개, 아, 빵빵 터졌습니다.
아, 예, 아, 빡빡 터졌습니다, 진짜.
그거 이 프로 양반 빵빵 터졌습니다.
아, 네.
아, 대단합니다 진짜. 그리고 그 요 티셔츠가 나왔습니다. 아, 이게 뭔가 좀, 이게 뭐죠?
이 퍼센트, 이 퍼센트입니다.
이 프로. 아, 여러분, 요거는 이 프로님이 자비로 박으신 거고, 여기까지 제가 박은 거는. 근데 약간 좀 번졌네요. 약간 좀 기술 부족이. <laughs> 아, 그건 그렇고 이거 요거 뭔가요? 요거 요거.
아, 예, 저 협찬, 저 피피엘 하나 좀 하나 하겠습니다.
자, 요 줌 좀 한번 띄워주세요.
요.
줌, 줌. 자, 시청자 여러분, 우리 이번에 새로 이제 오신 그 촬영 감독님이 줌 기능을 모르시네요.
네.
예, 그냥 왔다 가.
나 달려오시네요 또.
예, 아, 수동으로 지금 하시는데, 자, 우리 새롭게 이제 보직 한 자리가 더 생겼죠?
아, 그렇죠.
영업팀장님. 그 닉네임은 그 최 차장님인데 영업팀장님의 우리 아주 그렇죠.
네, 우리 또 팀이 또 한 명 늘었죠. 아,
영업팀 지금 영업 그 부원 몇 명이죠? 예, 영 명입니다.
아, 팀장님 혼자.
팀장님 혼자 영업을 영업 뛰고 뭐 오다 받고 오다 주고 뭐 왔다 갔다 영동 갔다 뭐 남쪽 나라 갔다 혼자 다 그냥 다 하시는 우리 영업 팀장님 최 차장님.
네.
영업 아무튼 우리 저기 여기서는 영업 팀장님을 맡고 계십니다. 좀 잘 좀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필드 여기가 어디죠?
네, 오늘 필드는 어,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에 있는 D 저수지입니다.
디석 저수지?
D석 저수지입니다. 네.
디석 저수지.
네.
자, 시청자 여러분, 강원도 영서권이 너무 힘들어서 지금 다시 경기도로 진출했습니다. 여기 한번 필드 한번 자세한 소개 좀, 좀 부탁드릴게요. 뭐,
뭐 현재 보시다시피 여기는 좀 계곡형 저수지고요. 일단은 여기 오게 된 계기는 우리 또 탐사 팀장님 또 우리 짬뿌 팀장님 또 소개로 여기 또 오게 됐습니다.
아,
여기를. 예.
짬뿌 팀장님 정말 바쁩니다. 지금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아, 곳곳에 지금 라이징 시작하고요. 지금 바로 들어가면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자, 그럼 오프닝은 여기서 마치고요. 바로 필드에 가서 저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자, 씨를 말리러 go go!
Go go!
자, 시청자 여러분, 일 차 포인트 왔고요. 저, 저, 저의 채비는 메인 채비라고 할 수 있는 네꼬리그. 자, 우리 이프로님은
오늘 대를 두 개를 가져왔어요. 하나는 지금 이제 크랭크배이트, 표층에 있는 배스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crankbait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베이트 때는 지금 요 buzzing worm으로다가 노싱커에,
노싱, 요게 그 노싱커 형태의 쉐드웜.
그렇죠, 쉐드웜입니다. 예.
아, 제가 좀, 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우, 박인문님 이제 입문을 넘어선 것 같은데요.
초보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일단 그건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프로님 보시죠. 자, 이거 줌 됩니까? 줌? 이게 그 유명한 포인트 확장 플러스 오. 그러니까 저보다 더 많은 지역을 더 갈 수 있는 장화.
그죠.
아, 요거 얼마죠?
네, 인터넷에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아, 요거 장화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저번 편도 선, 편광 선글라스도 이만 오천 원, 장화도 이만 오천 원.
그쵸? 네, 맞습니다.
자, 모든 게 다 이만 오천 원. 자, 오늘 그러면 이 점 오자 제가 하나 낚아보겠습니다. 짜치로 하나. 자, 계속 캐스팅 해볼게요. 아우, 저쪽에 저 파락파락파락 뛰는 게 뭐죠?
지금 피라미들이, 예, 날파리, 예, 피라미들이 날파리를 잡아먹으려고 피딩을 하고 있는 상태죠.
좀 잘, 잘 안 들립니다, 안 들립니다. 예. 저쪽 보이십니까? 저쪽에 촬영 감독님, 영업팀장님 저 보여요? 아, 예.
아, 오늘 이 저수지 저도 처음 왔는데 분위기 엄청 좋네요, 진짜.
아, 일단은 이프로님도 처음 오신 양평에 위치한 디석 저수지. 예, 분위기 상당히 좋답니다. 하지만 입질이 전혀 없어요.
전혀 없다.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어? 뭐?
밑걸림입니다.
아, 밑걸림.
<laughs>
아, 밑걸림. 깜짝 놀랐습니다. 자, 캐스팅 계속 해볼게요. 히트! 왔어요! 자, 최욱씨 왔어요!
왔어요.
<laughs> 진짜, 진짜, 진짜. 이거 밑걸린 것 같은데, 여기서?
아, 저 풀, 풀, 풀입니다. 풀, 풀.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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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아, 천천히 대 세우고, 대 세우고 천천히, 대, 천천히 끌고 오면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네. 어, 텐션, 텐션, 텐션.
와! 아! 털렸어요.
틀렸어. 보셨죠? 뛰는 거, 뛰는 거 봤나요?
촬영관님이 찍혔나요?
뛰는 거?
아, 여기 진짜 있네요.
아, 여기 진짜 있네요. 야, 이거 내 꼬리 이거. 아, 이게 수초에 걸렸어요.
지금 이 네꼬리그가 폴링을 하는 동시에 아마 바로 바이트가 들어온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쵸?
아, 그렇죠. 예.
네, 근데 좀 훅 세트이 좀 모자랐던 것 같아요.
자,
지금 보니까 조금 더 기다렸다 찼어야 되는데 기다리지 못하고, 네.
아, 예. 아니, 그게 이게 이게 어떻게 됐냐면은 던지자마자 떨어지면서 우두두 와가지고 제가 왔어요 할 틈도 없이 그냥 쫙 당겼는데 쭈쭈 하면서 한번 딱 라이징 보셨죠?
네. 폴링 바이트입니다. 바늘털이입니다.
근데 바, 아, 바늘털이.
바늘털이.
근데 들어오면서 수초에 걸려가지고 수초에 걸려가지고 여기서 저 개인기 하나 해, 해야 되겠네요.
네, 바늘털이.
내 꼬리그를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넌 내 배스니까. 아쉽게 제가 잡지 못했네요. 예.
조금 더 해보시죠. 예, 나올 것 같습니다, 진짜.
자, 일단 예, 어우, 야, 희망이 있네요 이거. 아, 여기 저수지 갑자기 막 흥분이 됩니다. 예. 저기 이거 한번 누군지 한번 좀 맞춰주시겠어요? 예. 이렇게 캐스팅하면 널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넌 내 배스니까. <laughs>
아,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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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민수, 예, 예, 예.
자, 박민수입니다. 예. 아, 모래시계의 최민수. 여러분 다 아시는 그 멘트예요. 예. 아, 너무 아쉬워가지고 지금 아, 이렇게 캐스팅하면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 바늘털이로 실패.
실패.
아, 아쉽네요. 자, 일단 일 차 포인트 정리하고요. 여기 또 뭐 털린 데는 확률이 좀 적어진다고 하시니까 이 차 포인트로 이동할게요. 자, 이 차 포인트로 go go! 자, 시청자 여러분, 현재 이 차 포인트 왔습니다. 자, 이 차 포인트 왔고요. 여전히 네꼬리그, 예, 네꼬리그로 계속 캐스팅 해볼게요. 왔어요! <laughs> 아, 예, 시청자 여러분, 예, 한번 해봤습니다. 입질이 전혀 없네요. 자, 오늘 경기도 양평군에 위치한 디석 저수지, 디석 소류지, 소류지 오늘 어땠나요?
아, 전체적으로 오늘 처음 출조해가지고 필드 상황을 한번 좀 지켜봤는데 전혀, 저,
아, 저는 아까 그 일 차 포인트에서 아까 딱 던지고 나서 네꼬리그로 던지고 나서 폴링하면서 쩍! 쩍 되는데 저기서 싸우면서 이게 수초에 걸리는 바람에 바늘털이 한번 하고 당기는데 얘가 수초에 걸려가지고 내 꼬리가 수초에 걸려가지고 이게 털렸어요.
그쵸.
아, 이게 아쉽네요. 예, 챔질.
챔질이 빨랐어요.
아, 예, 제가 아직 입문자다 보니까 또 저번 사자랑은 무게감이나 뭐 요런 게 좀 다르지만 약간의 그 손맛 그거 잠깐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게 막 이거.
손맛은 그때 그 사자보다는 조금 덜한데 그래도
그렇죠. 이번에는 이제 딱 하면서 오더라고요. 쉽게.
느낌이 딱 오죠.
그렇죠.
네.
네. 자, 일단은 이렇게 했고요. 탐사 팀장님께서 추천을 해주신 곳인데 어떻게 된 거죠?
네. 탐사 팀장님이 이 자리에 계셨으면 한 대 때리고 싶네요.
아, 그 황,
도대체 뭘 보고 여기를 오라 그런 건지.
아니, 그 황금일지 어떻게 된 겁니까? 황금일지.
거짓이신 것 같습니다, 이거.
황금일지가 일단은 약간 좀 조금 의심스럽네요. 예.
네, 의심스럽습니다.
일단은 경비, 경기도 양평 첫 출조. 아, 실패! 실패!
실패했습니다.
자, 일단 이제 날이 어두워져 가지고요. 저희도 이제 복귀해야 되고 내일 또 저기 뭐야 출근, 출근도 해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오늘 너무 아쉽습니다.
아, 아쉽네요. 예.
뭐 아무것도 한 거 없이 시간만 흘러간 것 같네요, 진짜.
제가 아까 보니까 이프로님답지 않게 백러쉬가 백러쉬.
네.
자, 베이트릴 네, 백러쉬.
아, 참.
자, 여러분 백러쉬 설명 잠깐 좀 해주시겠어요?
백러쉬, 예.
요거 좀 제가, 자, 제가 들고 있을게요.
일단 뭐 캐스팅, 베이트를 캐스팅을 하고 나서 이 안에 스풀이, 아, 브레이크가 일단 두 개가 있습니다. mechanical brake하고 마그네틱 브레이크 두 개가 있는데,
아, 점점 어려워집니다. 이거 입문자들 잘 몰라요.
<laughs> 네, 일단은 이 브레이크가 두 개가, 브레이크는 말 그대로 잡아주는 역할이거든요.
이게
스풀을 잡아서 돌아가는 회전력을 죽여주는 역할입니다.
브레이크.
그렇죠.
아, 그게 두 개가 있는데,
네. 그래서 이 브레이크 세팅을 뭐 일단 인터넷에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많이 보시면은 각자 다 틀려요, 말이. 미끼를 달아서 칩을 내린 다음에 이게 뭐 빨리 떨어지고 뭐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일단은 본인이 직접 한번 몸으로 느껴보고 백러쉬 이빨 한번 놔보고 그래야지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백러쉬가 그게 뭐냐면은 잘 지금 저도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엉키는 거예요.
네.
결론은 이게 엉키는 거죠.
네, 지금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는데 스풀이 더 먼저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루어보다 스풀이 먼저 더 회전이 더 빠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줄이 못 나가고 마구마구 미친처럼 머리, 미친 머리처럼 꼬이는 겁니다. 네.
아, 미친.
네.
저 미친 못 봐가지고. <laughs> 예, 그 왜 산발, 산발 되듯이 막 엉키고, 그렇죠.
아, 그죠. 산발된 머리. 예, 개, 개, 개곱슬 머리.
이게 막 안에서 막 난리가 난 거죠.
예.
요 안에, 여기 안에서
네, 그렇습니다. 이 안에서, 스풀 안에서 막, 막 나서, 아, 힘듭니다.
막. 제가 아까 보니까 그거 하다 끝나셨어요, 이프로님 오늘.
오늘 채비를, 그러니까 베이트 같은 경우는 이게 루어보다 이제 무게가 틀리다 보니까 브레이크 세팅을 고정을 해서 거의 사용합니다. 그래서 뭐 다른 그 프로님들이나 이런 거 보시면은 보통 필드 나갈 때 베이트를 세 대 정도 세팅을 해서 나갑니다.
아, 그거 많이 봤어요.
네.
몇 개씩 이제 들고 가셔가지고 때마다 바꿔서.
그렇죠. 루어마다 브레이크 세팅이 틀리다 보니까 저는 지금 현장에 와서 루어를 교체하면서 계속 브레이크 세팅하다 보니까 적응할 만하면 또 안 물어서 바꾸고.
아,
네.
마치 이제 그런 거죠. 군대로 따지면 소총을 하나 받았는데 내가 딱 쏴보고 영 점 조준, 영 점 조준을 해보고 나서 실사격을 해야 된다는 거.
어,
근데 다음 달에 또 사격하러 갔는데 총을 또 바꿔줬어요. 영 점 조절을 또 해야 되는데 그냥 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안에서 저 미친 대가리처럼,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산발이 돼가, 그러니까 영 점 조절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쏘다 보니까 과녁에 안 맞는다. 그리고 안 맞는 거 전에 벌써 이 총 안에서는 이게 뭐 난리가 났고 일단.
그렇죠.
자, 백러쉬에 대한 개념 이렇게 잠시 정리해 보고요. 자, 오늘 결론은 실패!
실패.
자, 다음 출조 기대해 주시고요. 자, 여기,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서. 자, 경기도 양평군 D석 저수지. 자, 배스 씨를 말려버리는 남자 배씨말남의 박인문.
그리고 이 프로입니다.
배씨!
말람!